이런 데서 주무시면 입 돌아가요. 어축으로도 못 살려낸다. 여기 앞에 있는 산 심심하니까 누가 먼저 올라가나 내기할래요? 기영도가 류와이에게 고개를 끄덕입니다. 못 올라온다. <laughs> 못 올라온다. 저 산은 꽂힌 구조대용이라 평상시에도 올라갈 수 있나요? 프레임을 낮추, 낮춰서 비비면 올라올 수 있어요. 올라오는 방법을 모르는 기영도는 포기하고 있었다. 좋아, 이 몸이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주지. 근데 방송을 안 보고 있나 봐요. 네, 방송 안 보고 있나요? 좋아, 보지 못한 기형도를 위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좋아, 내기였으니까 내가 일 등으로 올라가야지. 방송에서 다 보여주면서 세 번이나 뚫고 올라왔는데 그걸 못 보고 <laughs> 있었다니. <laughs> 기형도가 류와이에게 고개를 저어 보입니다.